야, 그래도 네 머리털 완전 개털인데 호호바 오일 바르는 게 좀 낫다, 그치? 누가 들어왔나 봐. 가보자.
무슨 소린가요?
아, 도둑이야. 어? 도둑이다.
괴물이다!
아저씨 괜찮아요. 얘 이거 끼고 있어서 못 물어요. 갔다.
도둑이 도망갔네요.
아니 근데 솔직히 얼굴 보기만 하면 도망가니까 솔직히 열받아요. 아, 내 말이 그 말이야. 왜 도망가고 그래. 우리가 뭐 어쨌다고. 다 네 외모만 보고 판단하니까 너도 싫지. 에이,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. <laughs> 도둑이 언제 올까? 아, 괜찮아 괜찮아. 금방 올 거야. 조금만 기다려보자. 어? 아, 이건 잘해줘도 헥헥거려.